아, 오늘은 레드 데이라고 불려지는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아, 아시겠지만 전통적으로 저희 교회는 어, 빨간색 옷을 입고 또 어떤 경우에는 이 붉은색 액세서리를 착용하게 되죠. 아, 저도 오늘은 이 빨간색 넥타이와 이 토를 저도 착용을 했는데, 아, 이 시각적으로 성령 강림 주일날 이 빨간색을 사용한다는 것은 굉장히 좋은 생각이라고 아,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한번 이천이 년 월드컵을 생각해 보십시오. 아, 우리는 대한민국 이 국가대표를 응원할 때 이 빨간색을 이용하여서 열심히 응원을 하죠. 그때 우리 안에 잠재되어진 그 뜨거운 열정과 그 힘을 끌어내게 된다는 것입니다. 동시에 대한민국이라고 온 국민이 소리 높여 부르면서 우리는 그때 하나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 이처럼 해마다 한국 교회에는 이 빨간색을 이용하여 이 성령 강림 주일의 그 의미를 계속해서 되살려 본다라는 거예요. 어, 그런데 우리가 이 색안경을 쓰게 되면은 모든 것을 그 색으로 보게 됩니다. 어, 이 검은색 선글라스를 가지고 세상을 보게 되면 모든 것이 검은색으로 보이게 됩니다. 그런데 이것을 계속해서 쓰게 되면 노란색이 나중엔 검은색으로 인식하게 되고 파란색도 나중엔 우리가 검은색으로 인식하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가끔은 이 안경을 벗고 이 세상에 있는 모습을 그대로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선입견이라 이야기하죠. 이미 내 안에 굳어져 있는 그 고정관념, 그 생각들을 조금 내려두고 원래 있던 그 모습을 우리가 한 번씩은 살펴보셔야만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이 붉은색을 잠시 좀 내려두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그 말씀을 한번 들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이 성령 강림 주일은 우리가 오순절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오십 일째 되는 그날에 마가다락방에서 백이십 명의 사람들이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하늘로부터 홀연히 성령이 머리에 각자 하나씩 임하여졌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그곳에 모인 모든 사람들은 전혀 배우지 않았던 언어로 방언을 하게 되고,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는 성령 충만하여 밖에 나가서 말씀을 전하는데 일제히 수천 명이 눈물을 흘리며 회개를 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인데, 왜냐하면 이 일로 바로 이 초대교회가, 이 교회가 만들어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 강림 주일, 그러니까 이 오순절은 이 교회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날인데 그 중심에 바로 성령, 성령이 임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아, 그런데 우리, 우리는 이런 모든 모습을 붉은색으로만 정의한다라는 거예요. 아마도 그 이유는 사도행전 이 장 이 절에 있을 것입니다.
어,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우리가 기도를 하는데 이 하늘로부터 성령이 임하고 나니 마치 바람 같은 소리가 가득하고 이 불의 혀와 같은 어떤 것이 보여졌다라는 거예요. 실제 바람이 불고 입에 불이 나갔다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느낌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말씀의 구절을 묵상하면서 여러 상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무엇을 만들어내게 되는데, 여러분, 성령을 받았느냐는 그 질문 앞에 대답이 다 다르게 어, 대답을 한다는 것입니다. 어, 성령을 받았냐는 이 질문에 각 교단마다 다르게 대답을 한다는 거예요. 어, 여러분들에게 질문하겠습니다. 여러분, 성령을 받았다라고 말하면 그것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어, 여러분과 같이 장로교회에서 신앙생활 하신 분들은 대부분이 성령을 받았냐라는 그 질문에 말씀을 들을 때, 집회에서 말씀을 들을 때 마음이 뜨거워지고 감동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어떠한 행동을 하게 되는데 이것을 우리는 성령 받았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오순절 계통의 교회들, 순복음교회에 신앙생활 하신 분들은 성령을 받았냐는 그 질문 앞에 먼저 대답하는 것은 방언입니다. 마치 우리가 기도원에서 소리 높여 기도할 때에 도무지 알아들을 수 없는 말을 하는 그 방언, 이것을 우리가 성령 받았다라고 그들은 말합니다. 또한 성결교 혹은 감리교회에서 신앙생활 하신 분들은 성령 받았냐 그 말에 그 교단은 성화를 중요시 여기죠. 그래서 속사람이 되어졌다라고 그렇게 표현한다라는 거예요. 이 말은 내가 경험한 그 한 가지로 우리는 성령을 이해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성령을 경험한다는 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보다 더 큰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붉은색은 맞는데 굳이 붉은색일 필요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이 사십 일 동안입니다. 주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곧장 하늘로 승천하신 것이 아니라 그 땅에서 무려 사십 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삼 절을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가 고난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어, 실제로 성경에 보게 되면 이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 주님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 베드로에게 보이시고 그리고 열두 제자와 일제히 오백의 형제에게 나타나셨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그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무슨 말씀을 하셨는가? 바로 하나님 나라의 일을 가르쳤다라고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평범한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할 수 있는지를 사십 일 동안 주님이 직접 말씀하셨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무엇을 통하여 이루어지는가? 바로 성령을 통하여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의 이 절을 보게 되면 성령으로 명하시고 디아 퓨뉴마토스, 성령을 통하여 어떻게 너희들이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갈 수 있는지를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사도행전이 아니라 성령행전이라 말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사도들의 행전이 맞습니다. 베드로와 바울과 수많은 제자들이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가고 교회를 세웠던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안에 있는 내용들을 깊이 들여다보면은 성령이 주도권을 가지고 모든 일을 만들어 갔수, 만들어 갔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된다라는 거예요. 어, 실제로가 그렇습니다. 십자가 앞에 도망쳤던 그 제자들이 성령이 임하자 그들은 교회를 세우고 끝까지 목숨을 바쳐 순교하게 됩니다. 그렇게 세운 교회에서 베드로는 이방인에게, 고넬료에게 성령이 임하여 복음을 전하게 되고요. 예수를 믿는 자들을 핍박했던 그 사도 바울이 성령이 임하자 다메섹 도상에서 회심하는 일이 벌어집니다. 또한 그 교회가 또 교회를 낳아서 안디옥 교회가 바나바와 바울을 선교지로 보내게 되고 그곳에 소아시아 교회에 부흥하, 부흥을 하게 되는데, 그때 성령 그것을 멈추시고 그 바울을 볼모지에 유럽으로 내몰게 됩니다. 그러면서 본격적인 유럽에 많은 교회가 세워지게 되는 것이죠. 이 모든 이야기의 그 주도권은 어디에 있는가? 바로 성령, 디아 퓨뉴마토스. 성령이 임했을 때 그 놀라운 일들이 벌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학자들이 사도행전이 아니라 바로 성령 행전이라고 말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는 거예요. 이 말은 성령이 하는 일이 무엇이며 그 목적이 어디에 있는지를 우리가 조금만 살펴보면 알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말은 여러분, 굳이 꼭 이 빨간색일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빨간색을 가지게 되면은 선입견이 있습니다. 빨간색은 그러니까 교회 내에서 성령 강림 주일날 강조하는 것은 바로 두나미스, 힘을 말합니다. 이 붉은색은 성장과 상승과 성공과 부흥을 말합니다. 근데 그것도 맞지만 꼭 그렇게만 정의 내릴 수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장이 있으면 퇴보가 있습니다. 상승에는 하강이 있고 성공에는 실패, 부흥에는 침체가 있습니다. 이것을 반복하면서 그 흐름 속에, 그 역사 가운데 성령이 일하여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어떻게 우리가 이 성령을 붉은색 하나로 정의낼 수 있겠냐라는 것입니다. 성령을 통하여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 가시는 그 주님을 우리가 지금 예배드리며 고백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도 이 제자들에게 사십 일 동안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들에게 성령이 임하면 놀라운 일이 벌어질 것이다. 그리고서는 이제 하늘로 올라가시는데 그들에게 마지막 당부하셨던 말씀이 있습니다. 아, 그게 바로 사 절입니다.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목에 힘을 주며 말씀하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에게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여러분, 이 사 절에는 지금 주님이 말씀하시는 중요한 동사 두 개가 있습니다. 떠나지 말아라, 기다리라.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하며 약속을 기다리라. 두 가지의 명령을 하셨다라는 거예요. 아, 그 첫 번째가 바로 떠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에는 엄청난 복선이 깔려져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기회가 주어지면 내가 있던 그 장소를 벗어나고 싶어 합니다. 내가 있던 직장이 너무 힘들면 그만두고 이직을 하고 싶어 합니다. 사람과 관계가 깨지면 그 사람을 피하고 싶습니다. 노력해도 몇 번이고 안 되는 그 시험과 그 도전 앞에 실패하면 도망가고 싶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인간의 연약한 모습이라는 거예요. 어, 저는, 저는 지금도 가지 않는 장소들이 몇 개 있습니다. 아, 삼수를 하면서 열심히 학원 다녔던 그 노량진, 하지만 실패했던 그곳을 저는 가지 않습니다. 아, 스무 살에 이사하면서 신앙생활을 새롭게 했던 그 교회에, 하지만 상처받은 저는 그곳을 가지 않습니다. 군대도 마찬가지로 아, 열심히 공부했던 곳이지만 저는 그 포천을 그 근처도 지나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은 지금 우리에게 뭐라 말씀하시냐면 떠나지 말아라, 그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제자들에게 이 예루살렘은 가장 떠나고 싶은 곳이었습니다. 마음이 가장 아픈 곳이 예루살렘이었습니다. 삼 년 동안 내 모든 것을 올인해서 바쳤던 그 스승이 죽었던 곳입니다. 그런데 그 죽음 앞에 나는 저 사람 모릅니다라고 배반했던 곳이 바로 예루살렘입니다. 그러니 인간의 시체가 그대로 드러난 곳이 바로 예루살렘이라는 거예요. 거기에 누가 머물고 싶겠습니까? 그래서 성경에서는 제자들을 일제히 예루살렘이 아니라 자신들의 고향 갈릴리에 숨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이 부활하시고 직접 갈릴리에 가셔서 그들을 붙잡고 다시 예루살렘에 불러 모았습니다. 굳이. 그리고 하신 말씀이 떠나지 말아라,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마지막 올라가시기 전에. 그 이유는 무엇일까? 아, 최근에 어떤 친구가 이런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아, 코로나로 이 대면 예배가 금지된 상황에서 이 직장의 동료가 하는 말이 너는 지금도 교회를 다니느냐라고 그렇게 물어보았다라는 거예요. 세상의 빛이 아니라 세상의 어둠이 된 그 교회의 현실, 소금의 역할로 유익함을 줘야 하는데 오히려 세상에 피해를 주고 있는 그 교회의 모습 가운데 지금도 교회를 다니고 있느냐, 그 질문이 너무 마음이 아프다는 것입니다. 저는 그 얘기 들으면서 그렇구나, 어떤 누군가에게는 그 예루살렘이 교회가 될 수 있겠다. 여러분, 교회를 다니고 있는데 내가 왜 다녀야 하는지를 모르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어, 태어나서 아니 오랫동안 이 교회를 다니면서 예배는 드리고 있지만 솔직하게 잘 모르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있다라는 것은 내가 믿겠지만 근데 그게 느껴지지 않고 그렇다고 해서 내가 어떤 노력을 하고 싶지 않다라는 그 많은 성도들이 한국 교회에 생각보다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가끔은 교회를 떠난 사람들이 부럽기도 하고 동시에 저건 아니지 않겠는가 그렇게 갈등하고 반복하며 살아가는 것이 지금 우리에게 처해져 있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이 뭐라 말씀하시냐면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강조하여 말씀하십니다. 어떤 사람에겐 가정이 예루살렘일 수 있습니다. 누군가에겐 그 가정이 지긋지긋하거든요. 직장도 마찬가지로 힘들게 공부하고 취업을 했습니다. 그런데 현실은 아주 사소한 것에, 내가 전에는 거들떠보지 않았던 그러한 일을 아주 사소한 것에 목을 매며 살아가는 내 자신을 보게 됩니다. 너무 답답하죠. 그런데 내 주변에 능력이 있어서 마음껏 이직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나는 그럴 수 없는데 하는 그 답답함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직장이 그 사람에겐 예루살렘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하시는 말씀은 떠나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그 예루살렘 떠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가 너무 궁금한데 간단합니다. 그 예루살렘에 성령이 오신다라는 거예요. 다른 곳이 아니라 그 예루살렘에 성령이 오신다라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실패에서 피하고 싶고 벗어나고 싶은 그 지긋지긋한 자리에 바로 보혜사 성령님이 임하여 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적어도 힘들지만 그 자리를 피하지 마십시오. 나를 아프게 했던 그 사람에게서 도망치지 마시고 포기하고 싶은 예배 자리에서 떠나지 마십시오. 일단은 그래 보십시오. 그리고 주님이 두 번째 하시는 말씀이 기다리라 이러십니다. 기다리라. 사 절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까? 예루살렘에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일단 그 자리를 떠나지 말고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는 기다리는 것이 굉장히 어렵지요. 더욱이 한국 사람은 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우리는 빠른 것에 굉장히 익숙하죠. 그 기다리는 것은 우리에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무기력하게 그냥 기다린다는 것은 그 어떤 것보다도 힘든 일입니다. 그런데 지금 주님은 떠나는 것도 버티는 것도 어려운데 거기다가 기다리라고 말씀하시는 그 이유가 무엇일까? 우리가 보통 제가 지금 드리는 말씀은 성령 강림 주일날 들었던 메시지와는 좀 다르죠. 지금 주님이 하시는 말씀은 가는 것이 아니라 기다리라 말씀하십니다. 달려야 하는데 멈추라 말씀하십니다. 고개를 들어야 하는데 지금 몸을 바짝 낮추리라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지금 우리에게 주님이 하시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아, 여러분, 누군가를 기다려 보셨습니까? 제가 전에 한번 연애에 대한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습니다. 제가 저희 아내에게 다 좋은데 가장 힘든 점이 무엇이냐면 약속 장소에 늘 늦게 오는 거예요. 여러분, 십 분, 이십 분이 아닙니다. 한 시간, 두 시간 매일 늦게 옵니다. 근데 그게 한 번이 아니라 두 번, 세 번 계속 반복되어지면 여러분 굉장히 힘들어요. 근데 제가 여러분 기다리면서 어떤 것을 깨달았냐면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는 거예요. 그저 그분이 오시는 거 빨리 오기를 바랄 뿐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묵상하며 큐티하며 제가 깨달은 그 인사이트는 무엇이냐? 주인이 누구냐? 그분이 오시면 끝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분이 주인인 걸 알게 되는 거예요.
누군가를 기다린다, 기다린다 했을 때에 아, 내가 주인이 아니구나. 내가 싫으면 그만두면 그만인데 그분을 사랑하고 그분을 좋아하기 때문에 기다리는 거예요. 그러니 주도권은 누구에게 있다? 그 상대방에게 있습니다. 여러분, 기다린다는 것은 내가 누구인지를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조금씩 내 힘으로 살아가던 내 인생 가운데 아, 내가 내 삶의 주인이 아니라 주님이시구나. 근데 그 끝도 내가 정할 수가 없습니다. 주님이 오셔야만 끝날 수 있는, 그러니 주님이 주인이시구나라는 것을 우린 알게 되어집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주님이 하셨던 말씀은 오 절이죠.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여기 계신 분들 대부분이 세례 받으셨지요. 그런데 이 세례에 대해서 그 의미를 제대로 아시는 분들은 생각보다 많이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세례 받을 때 우리는 물이 조금 적셔서 머리에 어, 안수하는 것이 전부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해서는 세례에 대한 그 의미를 잘 알 수가 없습니다. 어, 최근에 안산제일교회에서 어, 세례를 하는데 아, 우리가 보통 이 침례라고 하지요. 안산제일교회 그 로비에 로비에다가 이 목욕탕처럼 한쪽 구석에다가 물을 담아 놓았습니다. 그리고 열여섯 명의 어린 아이들을 실제로 몸을 담갔다가 몸을 드러내는 그 침례에 세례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 친구들은 평생 그 세례가 기억이 될 겁니다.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세례를, 이 침례를 할 때는 내 모든 몸을 물에 담가버립니다. 그리고 빨리 꺼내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몸을 힘을 주며 물속에 나오지 못하도록 힘을 준다라는 거예요. 왜 그러겠습니까? 죽는 것입니다. 우린 물고기가 아니기 때문에 숨을 쉴 수가 없습니다. 그 물속에 있으면 숨을 쉴 수 없기 때문에 죽는 거예요. 하지만 나오면서 후 하고 숨을 쉬게 되는 것. 그러니 주님과 함께 내가 죽고 주님과 함께 내가 살 수 있는 그 세례의 의미가 바로 여기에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세례도 마찬가지. 여러분, 성령을 우리가 프뉴마라 말하는데 이 프뉴마는 후 하는 바람입니다. 하나님이 아담에게 생기를 불러 후 바람을 불러주신 것처럼 지금 그 생명의 숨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이 우리에게 임한다는 것은 내 영혼에 숨을 쉴 수 있는 그런 경험을 말한다는 거예요. 이전에 내 삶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 죽고 다시 살아갈 수 있는 그 숨을 쉴 수 있는 그것이 바로 성령이라 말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안에 그 포괄적인 모든 의미들 가운데에 붉은색일 수 있고 파란색, 검은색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성령이 임하면 함께 숨을 쉬고 함께 살아갈 수 있고 그 사람이 밟고 있는 그 가정과 직장과 세상의 그 어떤 곳이 하나님 나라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주님이 말씀하시고 싶은 성령의 의미입니다. 오늘 감사하게도 오늘 우리는 성찬을 합니다. 성찬을 하는데 왜 하겠습니까? 주님의 오심을 우리가 기억하고 다시 한번 그 주님의 구원하심을 우리의 몸 가운데에 경험하는 것입니다. 나를 구원하신 그 주님의 살과 피를 먹으면서 후 하고 주님과 함께 쉼을 쉴 수 있는 그 경험할 수 있는 시간이 바로 성찬이라는 거예요. 마치 이 추운 날 따스한 봄을 기다리며 성령의 임재하심을 기다리고 있는 예배의 그 자리 가운데에 성찬이 바로 이 성령의 강림 주일이 여러분들에게 의미 있는, 계속 기억되어지는 그러한 시간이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